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다가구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풍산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단독 및 다가구 주택, 공원 등의 일반 주거지대이고 인근의 간선도로변 근생시설 및 아파트단지 등이 입지하는 등 제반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제차량 접근 용이하며 인근 간선도로변 버스 정류장의 노선버스 및 지하철, 오 호선 하남풍산역 등 대중교통수단 이용이 가능하여 제반 교통여건은 무난시 됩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이이이구 다가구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팔백칠십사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일억 사천칠백칠만 이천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사월 십팔일, 청구 금액은 칠억 사천육십만 칠천이십오 원입니다. 건물 면적 삼백이십일 점 일이 제곱미터, 구십칠 점 일사 평, 대지면적 이백사십육 점 팔 제곱미터, 칠십사 점 육육 평입니다. 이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십오억 이백구십오만 원이며 시월 칠일 오전 열 시 제삼 별관 일 층 제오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육억 사천육백십오만 육천 원으로 칠십육 점 육칠 퍼센트 비율, 건물 감정가는 오억 구십일만 육천 원으로 이십삼 점 삼삼 퍼센트 비율입니다. 제일 종 일반거주지역, 도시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대지는 각각 정리된 제형의 토지로서 평탄하게 조성되어 있고 다가구 주택의 부지로 이용 중이며 북서측, 남서측, 남동측의 삼면으로 중로, 소로 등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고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이천십칠년 팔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의 다가구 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지하층은 창고, 일 층 세 가구, 이 층 두 가구, 옥탑 다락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급배수, 위생, 난방, 도시가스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